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네, 자, 오늘 어, 이헌상의 불타는 주식, 오늘의 진단 종목은 삼성전기 코드번호 공공구일오공 삼성전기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대거 많은 종목군들이 오늘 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어제 어, 야간 반상회 때 제가 그런 내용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뻐꾸기 주식에서도 연휴 기간 마지막 연휴 기간 동안에는 이런 내용을 남겨드렸죠. 연준 인사들의 매파적 발언들, 야, 금리 구월에도 많이 올려야 된다, 이런 게 신선하지 않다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실 이제 연준 인사들의 공격적인 발언들이 신선하지 않다. 이미 시장은 이달 칠십오 비피 인상을 잭슨홀 이후에 가격에 반영했다. 이제 남은 건 물가 피크 아웃 함께 확인과 함께 기대감이 증시에 반영되는 시기다. 이미 시작되고 있는 걸로 저는 보인다. 추석 이후 위험자산 기피는 이제 급격히 완화될 것이고, 이제 다시 죽은 만큼 살아날 단기 랠리를, 시장의 랠리를 기대해 보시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동안에 소외받았던 삼성전기를 한번 진단을 드릴 거고요. 저희 뻐꾸기 주식 구독 방법은 어, 네이버 검색창에서 이헌상 검색하시고 텔레그램 보이시죠? 텔레그램, 이 텔레그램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요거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라이브 방송 있죠? 라이브 서비스. 자, 음, 오늘 밤, 네, 그러니까 구월 십삼일 밤 열두 시, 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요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어, 사실 기존 회원님들 위한 이벤트였는데요. 오늘 지금 시간이 십삼일 장 마감 후인데 오늘 밤까지만 진행합니다. 요거는 어, 라이브 서비스 육 개월 파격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어, 이게 육 개월 정상 가격이 삼백삼십만 원이 백이십육만 원 할인해서 육 개월에 이백사만 원 가격으로 한번 논해 보시고요. 라이브 방송, 그 다음에 저희 황금바닥주 불타는 주식 매수매도 사인, 그리고 방송에서 어, 대부분 또 언급드리고 진단해드리고 다 하고 있습니다. 예. 공이 삼사구공 사육구오로 어, 예, 가입 가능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기. 삼성전기 오늘 주가 보시기 전에 기본적으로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략 이십이만 원대 있던 주가가 일 년 반 동안 떨어져서 십사만 원대 중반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많이 빠졌죠. 이쯤 되면 사실 벌써 강하게 돌려야 되는데 왜 못 돌렸을까요? 못 돌렸던 이유는 시장에 있습니다.
다른 데서 이유를 찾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시장의 이유인 겁니다. 자, 하지만 여기 잘 보시게 되면 지난 유월 달에 증시가 급락했고 그 과정에서 바닥점을 얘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기를 가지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인내심이 필요하다. 이거는 시간과의 게임을 하는 겁니다. 이건 당장 싸게 산다라고 해서 당장 뭐 단기간에 수익을 주고 그럴 주식이 아닙니다. 얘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가봐야 되는 주식입니다. 시간과의 싸움을 할 수 있다면 너무나도 가격적인 매력이 충분히 있는 종목인 것이죠. 그죠? 삼성전기, 카메라 모듈, 그 다음에 엠엘씨씨. 그죠? 이게 핵심이죠. 그죠? 카메라 모듈은 원래 과거에는 스마트폰에 이제 많이, 하지만 지금 스마트폰이 뭐 사실 그렇게 시장이 확대된 거 이미, 어, 뭐, 어, 뭐라 해야 될까요? 사실은 좀 사양하고 있는 그런 쪽이죠. 그래서 이 카메라 모듈 쪽은 오히려 전장용 이쪽으로 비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요거는 한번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네, 카메라 모듈 비중은요, 전장용이라죠. 네, 카메라 모듈의 전장용, 차량에 들어가는 거. 어, 이십이 년, 장, 이십일 년도에는 전체 비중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됐다. 올해는 한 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오고 내년 이십삼 년에는 십오 퍼센트 정도 갈 것이고 매년 이렇게 성장한다는 겁니다. 그죠? 엠엘씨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음? 엠엘씨씨. 그죠? 하지만 지금 당장에는 엠엘씨씨도 그렇게 크게, 왜? 사실 수요보다는 공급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금리를 올리고 경기가 좀 죽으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못 움직인단 말이죠. 하지만 우리가 주목할 거는 오늘 시장이 왜 올랐습니까? 자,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그죠? 칠십오 비피 인상하고 나면 이게 마지막 자이언트 스텝이 될 것이다. 그리고 속도 조절할 가능성이 있겠다. 그겁니다. 그 기술주들이 살아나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기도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걸로 봐야 됩니다. 얘는 연간으로 보면요. 응? 연간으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일 점 오조 영업이익, 예. 일단 일조 대 들어왔습니다. 왜, 언제 들어왔냐면 이십일 년, 작년에 들어왔습니다. 작년에. 작년 연간 영업이익이 일 점 사팔 조인가 그래요. 올해도 뭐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큰 차이는 없다.
그러니까 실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어, 지금 상당히 좀 빠져있는 상황에서 value에 대한 매력이 있느냐, 그죠? 뭐 당장 시, 뭐 영업이익이 연간으로 막 이조대 진입하고 이러진 않을 거예요. 삼성전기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하단이 얼마냐? 대략 한 십삼만에서 십사 정도 보는 거고요. 상단은 얼마냐? 대략 한 십구에서 한 이십만 원 초반 정도 되는 것이다. 그럼 결국에는 지금은 가격적인 매력이 있다. 하지만 얘가 이렇게 당장 가겠습니까? 아닙니다. 결국에 이거는 시간과의 싸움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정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기 투자하시는 분 참고하시고요. 끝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삼성전기가 가격 매력이 살아난다라는 얘기는 기술주들 전반으로 살아나는 것, 특히 부품주들도 살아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죠? 네. 자, 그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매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진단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